자, 이번에는 punishing으로 바꾸고 <clears throat> 자, which는 what으로 바꾸고요. 그 다음에 이 doing은 from을 붙여야 돼요. 요러, 요 문제는 이렇게 나오면 좀 어려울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여기는 being을 붙여줘야 돼. being. 이것도 좀 어렵겠다. 그 다음에 adopting constantly. 자, ing 쌤이 계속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ing하고 ed 앞에는 부사 들어가라. 지속적으로 ly 지속적으로 지속하는 것 대신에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여기에는 이제 off가 생략되어 있는 개념으로 보면 더 좋다라 그랬는데 be better off ing 뭐뭐 하는 게 더 낫다. 음. 그 다음에 요 be better ing 이거 동 비슷한 표현에는 had better, 이때는 또 동사 원형 들어가는 거예요. 어. 그 다음에 여기 being이 들어가면서 동명사 주어가 필요했던 거예요. scolded만 가지고는 어, 동명사 주어가 안 되고 being scolded 이렇게 해야지. 꾸지람 당하는 것은, 혼나지는 것은. 그 다음에 이거는 discourage 목적어 from ing라는 숙어 표현이죠. 오가 뭐뭐 하지 않게 하다. 못하게 하다 이렇게 해도 되고. 자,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은 어 앞쪽에 effective 이건 형용사지? 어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선행사가 없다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which는 안 돼. 그리고 그러면 선행사가 없는 거에 바로 what이니까 들어가는 거고 이 사람이 이 사람이 이제 주어가 되고 얘가 이제 오형식 동사고 여기가 목적격 보어예요. 그러니까 목적어가 없어. 그러니까 불완전하지? 그러니까 딱 맞는 거지. what에. 자, 그러면 이건 ing를 붙이면서 동명사 주어를 쓴 거예요. 음. 여기까지.